자, 이 지문은 초보자의 난이도를 이미 전문가가 된 사람들은 자기가 이미 마스터를 했으니까 그거를 에 이거 쉽지 라고 하면서 조금 underestimate 한다. 뭐? 과소평가한다 라는 지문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 전문가도 처음에 그 지식의 저주라고 하죠. 처음에 배웠을 때는 얘네들도 쉬웠어? 어려웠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거를 까먹고 그 딱 그거를 올챙이적 시절을 기억하지 못하고 자기가 이미 뭐 하고 나서 그 기술을 이미 습득하고 나면 그 다음에는 다른 거는 어 쉬워 보인다. 자기 이미 했으니까 그때의 기억을 까먹고 나중에 까먹고 초보자의 그 기술의 어려움이나 이런 것들이 있을 건데 그거를 과소평가한다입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오 번, 음, 육 번 문장 밑에 조금만 내려갈게요. 육 번 문장의 앞에 분사구문 있는 거 중요합니다. 가주어, 의미상의 주어, 진주어 나오고 서술형 괜찮게 나올 것 같고 삼 번 문장에 여기 있는 것도 핵심 부분이죠. 어, 누군데? 초보자들의, 초보자는 novice로 바꿀 수 있죠. 초보자들의 그 과업의 어려움에 무감각하다, 잘 모른다. unaware로 바꿔도 되겠죠? 자, 그럼 보겠습니다. A number of 나오네. 그럼 자동적으로 the number of 뭐뭐의 수 들어가면 안 되고 많은이란 뜻이니까 수일치 정확하게 복수입니다. has 안 되고. 자, 수많은 조사, 연구들이요. 뭘 보여줍니까? 얼마나, 어떻게, how 의문사, 주어, 동사. 어순 잘 보세요. 어떻게 그 분야의 전문가들이 종종 뭘 겪는지, 어려움을 겪는지, 뭐 할 때 when introducing 새로운 소, 어, 초보자를 그 분야에 입문시킬 때 잘 가르쳐 주면 되잖아. 그 사람들을 마음을 잘 이해하지 못한다는 거죠. 전문가들이 초보자들을 입문시킬 때 어려움을 겪는 것. 자, 예를 들면 in genuine, 이건 진짜입니다. 실제 실제의 그 훈련하는 환경에서 이 닥터 파멜라라는 사람이요. 뭘 알아냈어? 사 어떤 사람들 expert in using mobile phones, 핸드폰을 사용하는데 뭐한 여기 주관대 플러스 비동사 생략됐습니다. Who were 전문가인 사람들이요. 현저하게 less accurate. 어? 얘네들이 전문가인데도 얘네들이 덜 정확했대요. Than 누구보다? 초보자들보다. 뭐 하는 데 있어서, 사용하는 게 아니고 뭐 하는 데 있어서 how long it takes people to learn to use the phones. 핸드폰을 사용하는 것을 배우는데 사람들이 걸리는 시간이 얼마나인지를 어, 판단하는데.
그런 데 있어서 전문가들이 좀 덜 정확했습니다. 현저하게 정확, 덜 정확했대요. 이게 strikingly 가능하나요? 현저하게 가능하죠. 자, 그리고 learn은 뒤에 using 되나요? 안 됩니다. learn은 to부정사와 목적어로 취하는 애기 때문에. 그리고 less 나왔으니까 여기 합쳐서 less accurate을 한 단어로 inaccurate로 바꿔도 되겠죠? 자, 전문가들은 can become insensitive, 무감각하대요. 아까 unaware로 바꿀 수 있다. 자, 잘 모른대. To how hard 의문사, 형용사나 부사 바로 오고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오죠. How는 how hard a task is for the beginner. beginner한테 그 과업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잘 몰라준다. 무감각합니다. 근데 그것은 뭔데 동격으로 설명합니다. 어떤 효과야? An effect인데 어떤 효과? 얘도 꾸며주는 지금 주관대 플러스 비동사 생략됐죠? Refer to 목적 없죠? As B. 원래는 refer to A as B. 죠? 그래서 뭐라고 불리는 지식의 저주라고 칭해지는 효과인데 그게 뭔데? 즉 어, 초보자들의 문제나 어려움을 제대로 insensitive 이해하지 못하는 거죠. 자, Doctor Hintz was able to show 뭘 보여줄 수 있었어? 많은 사람들이 뭐 하고 나서 일단 그 기술을 acquired 습득하다죠. 습득하고 나면 그랬을 때 then they began 뭐 하고 나요? 이제 자기는 다 했으니까 in to underestimate the level of difficulty of that skill. 그 기술의 어려움의 정도를 과소평가하다. Underrated, undervalued 다 같은 뜻이니까 봐주시고 플러스의 뜻인 반대 뜻인 얘네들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리고 begin 뒤에는 underestimating ing도 됩니까? 되죠. 그래서 일단 기술을 습득한 전문가는요. 그 다음에 어려운 것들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과소평가한다. 그 밑에 내려갔어. 자, 그녀의 참가자들은요, 심지어 underestimated how long it had taken themselves. 자기 스스로가 이전에 자기가 또 처음에 했을 때 얼마나 걸렸는지 그것도 과소평가했대요. 까먹었을 거 아니야. 그쵸? 참가자는 심지어 자기 자신들이 이전에 그래서 대과거 오는 거 확인하고 여전히 의문사, 주어, 동사, 간접 의문 어순 잘 보세요. 걸렸는지. 자, it take 그 다음에 사람 오고 시간 자리에 to 옵니다. 뭐 하는데 아, 시간이 아니라 뭐 하는데 얼마가 걸리다. 누군가가 뭐 하는데 얼마가 걸리게 하다 이때는 그래서 acquiring 절대 안 됩니다.
That skill in an earlier season. 이전에, 이전 기간에 그 기술을 습득하는데 자기 자신들이 시간이 얼마나 걸렸는지 또 과소평가했다. 여기도 중요합니다. 자, knowing that experts forgot how hard it was for them to. 여기 의문사, 간접의문, 주어 동사, 어순 징그럽게 많이 나오네요. 그리고 여기 of them 되나요? 의문사, 아, 의미상의 주어 안 되지요. 사람의 성격이 아니니까. Hard는. 그래서 그들에게 뭔가를 배우는 게 얼마나 힘든지를 전문가들은 forget, 기억이 아니고 까먹죠. 그래서 만약에 까먹는다면 we can understand the need to look at the learning process through students' eyes. 그래서 어, 까먹는다면이 아니라 그 까먹는다는 것을 우리가 만약에 안다면 우리는 그래서 누구의 아 우리도 우리 자신이 어렸는데 그거 그 사실을 까먹어. 맞죠? 근데 나 나도 까먹었네 라는 걸 네가 안다면이니까 얘 원래 if 뭐 we know겠죠? 그런 사실을 안다면 우리는 누구 입장에 맞춰서 가르쳐 줘야 돼? 당연한 소리죠. We can understand the need. 어떤 필요를 이해할 수 있어요. 이해해야만 합니까? To look at the learning process through 학생들의 입장에서 어떻게 학습을 해야 하는지. 뭐라기보다는 making assumptions about how students should be learning. 어떻게 애들이 학습을 해야만 하는지 should be를 추정을 하기보다는 rather than 전치사 뒤에는 ing 와야 됩니다. 학생들의 눈에 맞춰서 학습자의 상황에 맞춰서 학습 과정을 바라봐야 할 필요성이 있다. 그래서 주제로 가면 The underestimation of task difficulty of novice by expert.